세계 속의 대한민국, 우리나라의 아름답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합니다. 휴먼톡톡입니다. 이제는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다 라는 명제가 진리처럼 받아들여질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요리 문화에 대한 무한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파리에서 가정마다 김장김치를 해먹는다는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다소 느끼하고 풍미가 진한 프랑스 음식과 김치가 환상적인 하모니를 자아낸다는 프랑스 유명 요리평론가의 의견이 전해지면서 프랑스 전역이 김치 앓이를 앓고 있다고 합니다. 프랑스의 최대 방송사인 티에프원에서는 김치의 맛과 과학적 효능에 대해 특집 다큐멘터리를 보도하기도 했다는데요. 과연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을지, 프랑스인들이 우리의 김치 문화를 잘 이해했을지 요약 번역본으로 소개해드립니다.
프랑스 올림픽 이후에 프랑스 내에서는 한국 음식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인기는 이미 예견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프랑스 올림픽 개최 이전 파리에서는 K-푸드 행사가 있었습니다. 주 프랑스 한국문화원과 농협이 함께 진행한 해당 행사에서는 김치와 쌀 가공품 등 한국 농식품의 맛이 소개되었습니다. 행사 참가자들은 김장 문화를 알아보고 김치 담그기 체험을 하는 등 다양한 체험을 했습니다. 한국의 김장 문화는 인류무형문화유산 등재가 된 세계적으로 의미가 있는 문화입니다. 파리의 젊은 미식가들 사이에서 한국의 대표 발효 음식인 김치가 새로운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때 생소하게 여겨졌던 이 매콤하고 시큼한 배추 요리는 이제 파리의 고급 레스토랑부터 소규모 비스트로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식당에서 사랑받는 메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한국의 전통적인 맛이 프랑스의 정교한 요리와 어우러지면서 김치는 단순한 사이드 디시를 넘어 프랑스 요리에 생기를 불어넣는 핵심 재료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치가 파리의 젊은 미식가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이유는 그 독특한 맛과 건강상의 이점에 있습니다. 매콤하면서도 시원한 맛, 발효에서 비롯된 깊은 감칠맛은 다른 어떤 음식과도 비교할 수 없는 독특한 미감을 선사합니다. 또한 김치는 건강한 식단을 중요시하는 현대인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프리바이오틱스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김치는 장 건강을 돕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어 건강을 중시하는 파리지앵들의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김치가 프랑스 요리와 조화를 이루는 방식은 다양합니다. 최근 몇 년간 파리의 셰프들은 김치의 강렬한 맛을 프랑스 전통 요리와 접목시켜 새로운 미식을 창조해냈습니다. 예를 들어 김치는 크림 소스를 곁들인 생선 요리에 매콤한 풍미를 더하거나 비프 타르타르와 같은 전통적인 고기 요리에 독특한 식감과 맛을 부여하는 데 사용됩니다. 파리의 한 유명 레스토랑 셰프는 김치는 프랑스 요리의 복잡성과 깊이를 더해주며 요리의 생동감을 불어넣는 마법 같은 재료라고 평했습니다. 이러한 트렌드를 이끄는 셰프들은 한국 음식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김치를 창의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슐랭 스타를 받은 프랑스 셰프들은 김치를 자신들의 시그니처 요리에 접목시켜 전통과 혁신을 동시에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김치가 단순한 발효식품이 아니라 프랑스 요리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재료라고 입을 모읍니다. 파리 삼 구에 위치한 한 레스토랑의 셰프는 김치는 요리의 밸런스를 맞추는 데 탁월한 역할을 한다며 특히 고기 요리와의 조합이 훌륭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파리의 젊은 미식가들 사이에서 김치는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라 새로운 미식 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는 김치 요리를 즐기는 젊은 파리지앵들의 포스팅이 끊임없이 올라오고 있으며 김치 love, Korean food is life 같은 해시태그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들은 김치가 단순히 이국적인 음식이 아닌 자신들의 식생활에 필수적인 요소로 자리 잡았다고 입을 모읍니다. 이십육 세의 파리 출신 미식가 마리는 김치에 푹 빠져있는 자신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처음에는 호기심에 김치를 먹어봤는데 그 특유의 맛에 금세 반해버렸어요. 이제는 거의 모든 식사에 김치를 곁들여 먹습니다. 샐러드에 넣거나 간단한 스낵으로 즐기기도 해요. 김치는 그냥 음식이 아니라 제 삶의 새로운 활력소가 됐죠. 다른 젊은 미식가인 장 피에르는 김치를 좋아하게 된 이유에 대해 김치는 프랑스 요리의 새로운 차원을 더해줍니다. 매콤한 맛이 입맛을 돋우고 발효된 깊은 맛이 요리의 풍부함을 더해줘요. 전통적인 프랑스 요리와도 완벽하게 어울리면서도 독특한 맛을 낼 수 있다는 점에서 김치는 특별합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김치의 인기는 파리의 레스토랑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많은 젊은 미식가들이 김치를 제공하는 레스토랑을 찾아다니며 새로운 요리 경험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한 레스토랑 리뷰에서는 김치의 매콤한 맛이 크림이 가득한 프랑스 전통 요리와 놀라운 조화를 이룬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김치가 일시적인 유행을 넘어 파리 미식 문화의 중요한 한 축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김치는 이제 파리에서 단순한 외국 음식이 아니라 프랑스 요리와 어우러져 새로운 미식 문화를 창출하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파리의 젊은 미식가들은 김치를 통해 전통적인 맛과 현대적인 감각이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경험을 즐기고 있으며, 이는 김치가 프랑스 요리의 한 부분으로 자연스럽게 스며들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앞으로 김치의 인기는 더 확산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김치가 가진 풍부한 맛과 건강상의 이점 덕분일 뿐만 아니라 프랑스 요리와의 완벽한 조화를 통해 가능할 것입니다. 김치가 파리에서 사랑받는 것처럼 앞으로도 다양한 문화와 음식이 서로 어우러지며 새로운 미식 경험을 제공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처음 김치를 먹었을 때 그 강렬한 매운맛에 놀랐어요. 프랑스 요리에서는 흔히 접할 수 없는 맛이었거든요. 처음에는 조금 매웠지만 금방 익숙해졌고 그 복합적인 맛이 정말 매력적으로 느껴졌어요. 지금은 김치가 없으면 뭔가 빠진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자주 먹게 되었죠. 김치는 프랑스 음식과는 전혀 다른 경험을 제공합니다. 처음에는 너무 강렬하다고 생각했지만 이내 그 맛에 빠져들었어요. 김치가 프랑스의 다양한 요리와도 의외로 잘 어울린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특히 고기 요리와 함께 먹으면 정말 완벽한 조합이 됩니다. 저는 사실 김치를 처음 먹었을 때 그 강한 맛에 적응하기 어려웠어요. 하지만 제 아내와 딸이 김치를 너무 좋아하게 되어서 자연스럽게 저도 자주 먹게 되었죠. 지금은 김치가 없으면 섭섭할 정도입니다. 아내가 김치찌개까지 만들면서 우리 가족의 식탁에 김치가 빠지지 않게 되었어요.
김치는 해외에 가장 많이 소개된 한국 음식인데요. 처음에 소개되었을 때는 그다지 좋은 반응을 얻지 못했는데 최근 이렇게 인기를 얻게 된 이유는 최근 높아진 국격이 반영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휴먼톡톡이었습니다.